제목을 한번 따라 하실까요? 믿음은 더 받는 것이다. 믿음이 뭐라고요? 더 받는 것입니다. 받아서 하나님을 위하여서 귀하게 쓰임받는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이 참 험합니다. 무서운 경쟁과 또 다툼이 계속 있는 그런 세상 가운데 삽니다. 예수 믿는 성도들도 그와 같은 세상 가운데 사는데 오늘 본문을 보시면 그런 가운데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이번 특새 주제가 아, 믿는 만큼 행동하는 이천이십삼 년 믿음과 관련된 말씀인데 오늘 주시는 어, 말씀은 위로부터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더 큰 축복을 받아서 어, 다툼과 경쟁과 뭐 이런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는 그런 경쟁 시대에 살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요, 다시 한번 따라 하실까요? 더 받으며 살아야 합니다. 아브라함이 그랬잖아요. 조카 롯에게 야, 너 좌편으로 가면 너 우편으로 간다. 네가 우편 택하면 나는 상, 상관없어. 우편 가면 돼. 좌편 가면 돼. 그래서 하나님께 더 큰 복을 받으면 되는 것이다. 아멘. 그 경쟁에서 살겠다는 것이 아니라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더 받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다툼은 어디서부터 오는가? 욕심에서부터 나는 것이다. 우리 일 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사 장 일 절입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결혼을 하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자녀 하나 주십시오. 일 년, 이 년 됐는데도 아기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 가정에 아이를 하나 주셨어요. 근데 이 아이가 아픕니다. 그럼 하나님한테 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 아이 주셔서 감사한데 아프지만 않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또 고침을 주셨단 말입니다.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이 아이가 좀 무럭무럭 크게 해주세요. 또 키도 컸어요. 키만 큰 것이 아니라 이왕이면 좀 예쁘게 해주세요. 또 좋은 학교 가게 해주세요. 여러분, 계속해서 공부를 좀 잘했으면 좋겠다.
작은 예지만 이 욕심이라고 하는 것이요, 끝이 없습니다. 그래서 욕심을 다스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뭔가, 그걸 통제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잉태하면 사망에 이른다. 그 욕심을 통제하지 않으면 사망에 이르기 때문에 저 여러분들이 욕심을 잘 다스릴 수 있어야 되는데 그 방법이 뭐죠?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세상을 살 때 우리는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 모든 것 다 적당하게 주셨다. 한번 다시 고백하실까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적당하게 주셨습니다. 또 적당하게 주시는 분이에요. 꼭 있어야 되는 것, 그 필요한 것이다. 예, 필요, 꼭 있어야 되는 것, 의식주, 하나님께서 꼭 채워주시지 않습니까? 문제는 그 필요한 것 이상의 것을 자꾸 구하는 것이 욕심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는 일이 뭐예요? 있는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주변 사람 보면서 비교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것이 덫이 되어서 여러분 죽이고 도적질 멸망시키는 사단 원수마귀에게 파괴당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적당하게 적절하게 주셨다. 그럼 감사할 것밖에 없어요. 찬송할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주신 것 가지고 우리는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돼. 어떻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죄로 죽은 영혼들 예수 믿게 할 수 있을까? 복음 전파에 힘쓰면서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 많이 받아야 돼요. 근데 더 많이 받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두 번째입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하나님께 구해야 합니다. 기도하는 일인데 우리 이 절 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절 삼 절입니다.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라고 한다면 하나님 앞에 구해서 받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칠 장에 보시면 아버지하고 아들과의 관계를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어떤 아버지도 아들이 와갖고요, 아버지 배고파요, 떡 좀 주세요, 돌 갖다 주면서 떡이다, 그런 아버지가 없다는 것입니다. 배고파요, 생선 좀 주세요, 뱀을 주면서 놀랬지. 여러분, 뱀을 주는 아버지가 없다는 거예요. 하물며 하늘에 계시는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시에요. 사랑의 하나님이시에요. 그 하나님 앞에 구하면 주시지 아니하시겠느냐. 바꿔서 얘기하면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받고 사는 존재입니다. 근데 구하라는 것입니다. 구해야 받을 수 있다. 그러면서 마태복음 칠 장 칠 절부터 구 절, 팔 절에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여러분, 경쟁과 다툼이 가득한 이 마지막 시대, 음, 요즘에 보니까 챗 지피티라는 것이 막 폭발적으로 유행을 하고 있더라고요. 막 오 일 만에 백만 명, 지금 벌써 일억만 명이 그 사용을 하고 있다 그러는데, 모르는 분은 집에 가서 한번 물어보세요. 챗 지피티가 뭐냐. 핸드폰이 딱 등장한 만큼 아주 그냥 이제는 어떠한 시대가 열리게 될지. 제가 한 영상을 봤는데 그걸 만들어낸 사람이 하버드 대학 나온 교수의 사위더라고요. 근데 감사한 것은 그 하버드 대학 나온 교수님이 예수님을 또 탁 영접을 하는 거예요. 아무리 대단한 기술, 뭐 쇼킹한 일들이 막 나온다 할지라도 여러분, 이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것을 알고 무한 경쟁, 막 다툼과 싸움과 막 이런 무시무시한 일이 있을 때마다 저 여러분들은요, 내 힘 가지고 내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구하셔서 위로부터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능력과 지혜와 힘과 여러분 하나님의 도우심을 가지고 이 마지막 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이 안 주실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삼 절 한번 보실까요? 삼 절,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좀 오래되긴 했지만 그 아버지가 아들이 자꾸 조르니까 오토바이를 사줬어요. 문제는 오토바이 타고 가다가 사고 나서 고등학생인데 죽습니다. 얼마나 놀랬는지. 예. 여러분, 그 아들이 그 폭주족이 돼갖고 막 오토바이 타고 가다가 사고 나서 죽을 걸 알았으면 그걸 사주겠습니까? 아무리 부탁해도 안 돼. 너 그거 타고 가다가 사고 내서 죽어. 안 사줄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에요. 무엇이든지 좋은 것 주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우리가 구해서 그것 때문에 우리가 죽을 것을 안다고 하면 하나님은 안 주시는 분이시에요. 우리의 체질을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왜 지금까지 구했는데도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으셨을까? 그것이 우리에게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에게 좋은 것이 아니라 좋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잘못하면 사망에 이르게 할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주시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왜 안 주시지? 원망불평한 것이 아니라, 아, 나에게 필요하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셨나 보다. 오히려 우리가 감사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무엇에 대한 이야기를 하느냐? 야, 주냐 안 주냐, 기도했는데 왜 주시냐 왜 안 주시냐, 이것 따지지 말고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 힘써라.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연애하듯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 절 한번 보실까요? 사 절입니다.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여기도 보세요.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들을, 세상의 것들을 간음하는 것이다. 예수님을 우리가 신랑으로, 우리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데 우리는 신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신랑 되시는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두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예수님 따로, 세상 따로. 예수님 신랑 따로, 세상의 아저씨 따로. 그 하나님이 그걸 굉장히 기뻐하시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두 마음을 품는 것. 하나님은요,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우리를 시기하실 정도로 사랑하신다. 우리 오 절 말씀 한번 또 읽어보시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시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시기하실 정도로 계속 교제하자. 계속 만남을 갖자. 계속 하나님 임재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경험하면서 또 받은 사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못한 삶을 살면서 육신의 정욕, 도움되지 않는 것, 그거에서 막 기도하면 하나님이 주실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이요, 성령으로 저 여러분들을 짝사랑하고 계시는 거예요. 바꿔서 얘기하면 저 여러분들이 우리 하나님을 그 정도로 사랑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
아멘이십니까? 네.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는지를 말씀해 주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기를 원하시는데 복받을 만한 그릇이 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아서 이 경쟁 시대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그 복을 받으려면 필요한 것이 뭐예요? 그릇입니다. 그릇. 그릇인데 그 그릇이 깨끗해야 돼요. 깨끗한 그릇. 할렐루야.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지저분하면 사용할 수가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깨끗한 그릇이 되라. 깨끗한 그릇이 되어서 구하여서 받아라. 그리고 큰 그릇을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먼저 깨끗한 그릇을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팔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간음하지 말고 두 마음 품은 자들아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은 우리도 거룩, 세상과 구별된 모습으로 살기를 원하시는데 두 가지를 꼭 기억하시오. 거룩에는 두 가지가 담겨 있어요. 하나는 성결입니다. 이거는 죄로부터 나를 지키는 것입니다. 근데 자칫 잘못해서 여러분 죽이고 도적질 멸망시키는 원수 사단 마귀 때문에 우리가 넘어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죄로 더럽혀지는 거예요. 그때는 여러분 우리를 지키지 못해서 쓰러지고 넘어졌어요. 그럼 빨리 우리를 깨끗하게 하고 정결하게 해야 돼요. 믿으십니까? 첫 번째, 성결. 어떻게 하면 나를 죄로부터 지켜낼 수 있을 것인가? 깨끗한 그릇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구하여서 큰 복을 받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 것인가? 여러분, 우리 자신을 거룩하게 성별되게 성결하게 지킬 수 있는 비결은요, 한번 따라하실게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켜야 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감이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독사의 독이 얼마나 무서운지 그 독을 탁 뿜으면 눈을 공격한다 그래요. 눈을. 물면 독이 퍼지지만 물기 전까지는 독을 뿜어내더라고요. 저같이 안경 낀 사람이 어느 정도 보호가 되겠지만 그 독이 눈에 탁 들어가면 볼 수가 없어요.
여러분, 마귀가 우리를 죽이고 도적질 멸망시키려고 온갖 독과 같은 죄악된 것을 막 쏘아대지 않습니까? 근데 그 독을 뿜어내는 사단 원수 마귀를 우리가 제압하는 비결이 있어요. 그 뱀을 이겨내고 나를 지켜내는 비결이 있습니다. 그것이 뭔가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습니다. 우리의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갤 뿐만 아니라 사단 원수 마귀의 눈을 멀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 한번 고백합시다. 주여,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지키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칠 절에 뭐라고 말씀을 하셔요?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 말씀에 복종하는 것이, 그 말씀 붙잡고 마귀를 대적하는 것이, 무엇 가지고 마귀를 대적하는 거예요? 마귀에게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독과 같다니까요. 하나님 말씀 붙잡고 자신을 지켜 성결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결케 하는 것, 쓰러졌다, 죄졌다, 다른 방법이 없어요. 따라합시다. 예수의 피밖에 없습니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그러니까 늘 말씀 붙잡고 나를 성결하게 지키려고 하지만 쓰러지고 넘어졌을 때는 주의 보혈을 의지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늘 주의 말씀과 주의 보혈을 의지하여서 여러분 깨끗한 그릇이 되셔서 하나님의 큰 복을 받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 하나님의 큰 복을 받으려면 큰 그릇을 준비해야 돼요. 육 절 말씀 한번 읽어보실까요? 육 절입니다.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렀을 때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큰 그릇을 준비한다는 것은요, 하나님 앞에 겸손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거든요. 근데 겸손하지 못하고 교만하다, 그 사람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수가 없어요. 주셔도 일회용입니다. 그냥 한 번 탁 쓰임받고 버려지는 일회용 용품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겸손한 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그 축복이 아니면 나는 이 경쟁 시대에 살 수가 없습니다. 아니, 사명 감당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복이 필요하오니 주여 나를 겸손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자에게 하늘문을 활짝 여시고 은혜와 복을 쏟아 부어주시는 거예요.
구약시대에는 복이라고 얘기하고 그 복을 신약에 와서는 은혜라고 얘기하는데, 복이 됐든 은혜가 됐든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하심을 하나님은요 겸손한 자에게 더해 주시는 것입니다. 때로는 큰 복을 주시려고 겸손하게 하셔요. 모세 같은 사람 사십이 전이니까 궁궐에서 살았어요. 건강합니다. 모든 권력을 다 갖고 외모도 아마 잘생기지 않았을까. 갈 때마다 아, 모세 오빠 막 이러고 아, 힘이 있으니까 막 애굽 사람을 때려서 죽이기까지 하고. 여러분 그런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실 수가 없잖아요. 그 하신 일이 뭔가 광야로 그냥 보내버리시는 거예요. 광야 가니까 모세 오빠 찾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누구만 모세를 따르느냐? 주인 못 알아보는 양들만, 양들만 매 말도 안 들어요. 각기 제각길로 갔거늘. 양을 치게 하면서 하나님께서 겸손하게 하시고 낮추게 하지 않습니까? 나이 팔십 대니까 이제는 힘도 자기가 가지고 있던 지식도 그 권력도 외모도 다 노화돼 버렸어요. 남는 것은 지팡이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나는 입이 뻣뻣합니다. 말도 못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니까 가서 내 민족을 구원시켜라. 완전히 낮추시고 겸손하게 하시더니 하나님의 큰 은혜를 베푸셔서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는 민족의 지도자로 하나님께서 세우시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요 하나님은 교만한 자는 내치십니다. 사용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복을 주실 수가 없어요. 그러나 겸손하게 나를 위한 정욕을 위하여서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어떻게 하면 많은 영혼들 예수님께로 인도할 수 있을까? 여러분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 구하는 자에게 오늘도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활짝 여시고 여러분 이 세상을 이길 하늘의 지혜와 능력과 건강과 재물과 큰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과 여러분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저 여러분들로 하여금 세상을 이기게 하시고 죄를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에서 귀하게 쓰임받는 주의 일꾼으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십 절 말씀 한번 읽어보실까요? 십 절 말씀 읽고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이 믿음 가지고 이천이십삼 년 하나님 영광에서 살아가신 우리